이공이사 시즌 엘씨케이에는 유독 기대가 되는 슈퍼팀들이 많은데요. 그러나 그동안 탄생했던 슈퍼팀들의 성적이 항상 좋았던 건 아니었죠. 오늘은 결성 당시 엄청난 기대를 받았지만 최악의 성적을 기록한 레전드팀들을 알아보면서 이공이사 시즌 올해 결성된 팀들의 좋은 성적을 위한 부두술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망한 슈퍼팀이라는 의미의 대퍼팀 원조 십칠 케이티. 당시 락스에서 최고의 폼을 보여준 스맵부터 케이티 부동의 에이스 스코어, 롤드컵 엘피엘 무시까지 우승한 폰에다가 중국에서 돌아온 일 인 군단 데프트, 롤드컵 엠브이피, 사령탑 마타까지 뭉친 역대급 라인업의 이공일칠 케이티. 결성 당시 이건 그냥 롤드컵 우승 정배라며 엄청나게 기대를 모았는데요. 하지만 충격적이게도 이 슈퍼팀은 롤드컵 진출은커녕 리그 우승에도 실패합니다. 이공일칠 스프링 일 라운드만 해도 티원과 일 위 경쟁을 하던 케이티는 이 라운드부터 폼이 나락행을 타기 시작합니다. 사이온 서포터에게 quadra kill을 당해주던 이 장면은 영원히 놀림받는 하나의 밈으로 남았죠. 십칠 케이티는 개개인의 능력은 뛰어난 데 비해 팀으로 뭉쳤을 때는 서로 콜이 엇갈린다는 것이 고질적인 문제였는데 오죽하면 게임 해설이 케이티는 어느 순간부터 솔로 랭크 게임처럼 하고 있다 라고 지적할 정도였습니다. 이후 서머 시즌의 케이티는 오 연승과 리그 일 위를 동시에 달성하며 드디어 이름값 좀 하나 했지만 티원을 상대로 통한의 승승패패패를 기록하며 롤드컵 직행에 실패하고 선발전은 당시 룰러의 최애 픽 칼리스타 무료 로드리게스를 시전, 롤드컵 진출까지 좌절됩니다. 롤드컵 우승으로 행복회로를 돌리던 팬들은 분노했고 최악의 시즌을 만든 범인 찾기에 나섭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 스맵과 데프트의 개인 팬덤과 구락스 구삼성 망령들까지 이핵탕물 전쟁에 참전, 케이티 팬들 사이에서 춘추전국 시대가 열리며 서로 같은 팀 선수를 욕하기 시작하는 대환장 파티가 열리죠. 아직도 이 시절을 기억하는 케이티 팬들은 당시 팀 성적에 아쉬워하면서도 십칠 케이티에게 옴므 같은 괜찮은 강코가 붙었다면 결과가 달라졌을 거라고 그 시절을 추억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구독을 눌러주시면 얼마 안 남은 구독자 천 명을 빠르게 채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총든 팀들 사이에서 천번 깎은 검을 들고 총알을 전부 검으로 튕겨내려고 한 팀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십 젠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 젠지는 앰비션 방송을 통해 클리드, 비디디, 라스칼이 합류할 예정이라 밝힙니다. 당시 라스칼은 폭넓은 챔피언 풀로 팀원들의 조력자 역할을 톡톡히 해주던 선수였고 비디디는 이공일칠, 이공일팔 한체미로 이공일구 시즌에는 승강전 이 위까지 간 팀을 끌어올린 소년가장이자 젠지 팬들이 가장 원하던 미드였죠. 그리고 지금이야 알리스타로 조리돌림 당하지만 이천십구 스프링 서머 모두 석권, 무시와 롤드컵 사 강 진출까지 티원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클리드는 당시 에프에이 시장 최대어였죠. 멤버 구성이 이렇다 보니 여기저기서 젠지는 우승컵 주고 시작하자는 얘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십 젠지는 결성 직후 이공이공 스프링부터 개같이 우승에 실패합니다. 심지어 스프링 결승전 상대팀이었던 티원이 지각해서 밴 카드 두 장을 땅바닥에 갖다 버렸는데도 말이죠. 그러나 다행히 가을에 젠지 디엔에이가 발동하면서 서머 삼 위를 지키고 롤드컵 진출까지도 성공합니다. 하지만 팔 강에서 지투를 만난 젠지는 불안불안하던 클리드와 비디디가 저점을 찍으며 삼 대 떡이라는 충격적인 결과로 롤드컵에서 탈락하고 맙니다. 결국 막대한 투자로 결성된 반지원정대 이십 젠지는 국내 리그부터 국제대회 그 어느 곳에서도 우승컵 한번 들어보지 못하고 레전드 용두사미로 끝나게 되죠. 이에 이십 로스터가 아쉬웠던 젠지는 이천이십일 년에도 같은 로스터를 유지, 약점으로 꼽히던 메인 오더의 부재를 상쇄하기 위해 이십 테스 수석 코치였던 꽁코치를 영입합니다. 결국 약점을 보완하고 다시 돌아온 젠지는 이일 롤드컵 진출에 성공, 이후 천번 깎은 정권 찌르기로 이디지를 벼랑 끝까지 몰았죠. 그러나 패승승패패로 결국 사 강에서 탈락, 이십에 이어 롤드컵 우승에 실패하고 맙니다. 그렇게 반지원정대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플라이퀘스트는 단순히 망했다는 말로도 포장이 불가능한 수준이었습니다. 이공이삼 풀케 로스터는 이랬습니다. 이 스프링 우승에다 올프로 세컨, 올프로 통산 십 회 기록, 롤드컵 우승 유관력까지 가진 북미 역체탑 임팩트, 이일 서머 시즌 정규 엠브이피였던 스피카와 이 시즌 LCK 신인왕을 수상한 빅나, 이 서머 LCK 세컨을 수상한 프린스까지 무려 한국인 용병 세 명을 투입하고 디알엑스 롤드컵 우승을 이끈 송 감독까지 합류한 레전드 유관팀. 이공이삼 풀케는 당시 리그 일 위, 월즈 팔 강까지도 기대되는 팀이라 평가받았는데 실제로 스프링 일 라운드까지는 팔 승 일 패의 성적을 보여주며 일 왕 포스를 뿜었습니다. 게다가 이때 당시 풀케를 제외한 모든 팀에서 내부 사정이 터진 상태였기 때문에 팬들도 풀케 우승 행복회로를 풀가동하고 있었죠. 하지만 어이없게도 스프링 결승 및 무시 진출에 실패한 풀케, 서머에는 북체폰 유력 후보인 벌칸까지 영입해 성적 반등을 노립니다. 하지만 돌아온 건 충격적인 육 연패. 이후 빅나를 이 군으로 내리고 스파이렉스를 call up했던 풀케, 서머 시즌 막판까지 분전했지만 결국 격차를 극복하지 못하고 정규딱을 당하며 롤드컵 진출에 실패하는 대참사가 일어나죠. 그렇게 야심차게 한국인 용병과 감독까지 영입한 이삼 풀케는 서머 구 위라는 바닥까지 친 성적으로 플옵도 못 가고 시즌을 일찍 마무리, 비교 불가능한 언터처블 망팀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이삼 풀케 한국인들에게 시계 대인 풀케 씨이오 파파스미시는 이사 로스터에서 한국인들과의 연을 전부 끊어버렸죠. 재밌는 건 이공이삼 풀케는 틀리지 않았다로 영상까지 찍은 송 감독인데 본인 피셜 이삼 풀케의 몰락은 선수 파업과 패치 등이 얽힌 문제였다고 하네요. 오늘은 슈퍼팀인 줄 알았는데 막상 까보니 성적이 바닥이었던 팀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나온 팀들 외에 이 바이탈리티, 이 농심, 이삼 하나 등도 용두사미 팀으로 유명했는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레전드 폭망팀은 어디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미리 눌러주시면 엘씨케이와 롤 관련 소식을 가장 빠르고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